글쎄 전국에 아마 이슈적으로 그런 질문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비상대책위원장이 내려오고 안 내려온 거에 따라서 아마 관심이 있고 없고로 이게 평가하기는 그렇습니다만, 어쩌면 그 새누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고 또 전 국민이 생각하는 대선 후보에 처음 들어가는 분이라서 전국에서 많은 요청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와중에도 지난번에 잠깐 시간을 내려서 내려오셨지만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제주의 환경이 진짜 그 항공 노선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시간이 몇 배로 이렇게 소비되는 그런 지역입니다. 그런 것 불구하고 제주 도민들, 새누리당 특히 우리 당원들은 안타깝습니다만 중앙당에서는 정말 우리 제주의 발전을 위해서 좀 헌신할 사람을 꼭 내보내줄 수 있도록. 그러나 지금 질문하신 내용이 중앙당에서 제주 그 도당을 또 아니면 제주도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달려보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. 오히려 이번 선거를 계기로 해서 중앙당이 정말 제주도를 좀 살려보고자 하는 그런 중앙당의 공약이나 이런 걸 보면 정말 의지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들이 그냥 당을 떠나서라도 그런 얘기들이 오가면 전 늘 이런 생각을 해서 지난번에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 할 때도 그런 얘기가 있었죠. 그 도의회에서 대통령 참석 요청을 하는 것 부분에 대해서 우리도 도당에서도 분명히 대통령 참석 요청을 공식적으로 했습니다. 그런데 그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대통령이 임기 중에 매해마다 내려오진 못하지만 꼭 한 번씩은 내려올 필요는 있겠다. 그게 진정성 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부분인데, 그래서 이번 4.3일 때 참석하는 거는 내심 저희들은 솔직히 바랐지만 혹시 또 상당한 그 야권의 공격의 여지는 있다. 다른 때 안 오다가 선거 때 되니까 온 것 같은 그런 대한민국의 총수권자로서의 그런 행위가 아니라고 해서는 비춰질 거다 했는데 정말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깝습니다. 어느 대통령이 되더라도 앞으로는 임기 중에 한 번쯤은 꼭 이런 선거나 이런 오해가 없을 때 한 번씩은 다녀가야 된다. 그건 도민의 한 사람 입장에서도 꼭 늘 얘기하고 있습니다.